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병창.
박하은입니다.
어떤 집을 찾고 계시나요?
대구 좀 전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게 교통 편한 아이 키우기 좋은데 주위에 맛집 많은데 좀 오래 살 수 있는 집이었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지금 딱 중구 수창동이거든요.
여기요?
네, 재개발이 되면서 아마 아주 좋아질 거예요.
네.
교통도 편리하고 대구역도 바로 앞에 있고.
아, 대구역이 바로 앞에 있어요?
네네네, 대구역 여기서 오 분밖에 안 걸려요.
어, 여기 약간 산책하기 좋은 것 같은데요?
자, 이쪽이 수창공원. 바로 앞에 보시면 놀이터. 여기가 물도 나와요, 여름이면. 프랑스에 폼피드 센터가 있다면 대구에는 대구예술발전소. 공연도 많이 하고 아이들을 위한, 어른들을 위한. 그리고 여기 중구가 되게 좋은 이유가 초품아거든요.
네. 초, 초품아요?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라고 수창동 근처에 수창초등학교, 수창공원, 달성공원.
네. 가장 저한테 중요한 거는 또 오래 살 수 있는 집이잖아요.
그럴 줄 알고 제가 딱 지인분을 추천해놨습니다. 그분 추천 매물을 제가 들었었어요. 그게 바로 이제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라고 있습니다.
아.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박병창 씨.
와, 계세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어, 결혼하셨어요?
네, 신혼입니다.
어, 아직 아기는 없으시고.
네.
주변 입지를 보시면 일단 달성공원을 도보로 오 분, 십 분 거리에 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시면 대구역 센트럴 자이가 푸르지오가 주변 일대가 거의 뭐 한 오천에서 육천 세대가 앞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오는 거야.
아.
거기에 얘가 처음으로 이제 들어오는 거다 보니까
그러면은 여기 지역이 약간 서울 용산처럼 그렇게 개발된다라는 뜻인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네네. 네네네. 순차적으로 입주를 들어가기 시작하면 요 일대가 뭐 용산을 능가할 정도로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할 예정이에요, 지금.
나도 넘어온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십 년 된 아파트가 대구에서 한 칠십칠 퍼센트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아, 네네. 그 여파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중구예요. 예, 그렇죠.
아, 그럼 발전 가치가 확실히 좀 높은 지역인 거네요.
그렇죠. 특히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에는 구조면에서나 인지도 면에서는 상당히 대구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브랜드예요.
평수는 어떻게 나오는지.
평형은 팔십사로 나왔지만 서른다섯 평형으로 나왔어요.
서른다섯 평도 사실 좋긴 좋은데 제가 신혼이라서 혹시 조금 더 작은 평수는.
네네. 네. 저는 그래서 신혼부부나 요즘은 나홀로족이 많다 보니까 그 요즘은 아파트를 또 선호를 많이 하세요. 스물두 평, 스물세 평.
아, 여기가 다 바뀌는 거예요?
있어요. 네, 위너스카이 여기서부터 쭉.
와, 이렇게 넓은 부지가 다 위너스카이가 들어올 자리라는 거죠?
네.
아, 근데 수창동 진짜 입지 조건으로는 완벽한 것 같긴 해요. 근처에 공원도 그렇고 서문시장에 대형마트, 복합 스포츠타운, 종합병원까지 정말 어느 하나 흠잡을 데 없이 다 갖추고 있는 지역인 것 같긴 해요. 이 지역으로 와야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 수밖에 없는 조건인 것 같습니다.